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 보실 분은 정수정 크리스탈 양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수정 양은 계수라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계수가 가진 성격은 친화적인, 모든 사람과 잘 어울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수라는 것 자체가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 흐르는 물 이렇기 때문에요. 많은 사람과 잘 어울린다, 어, 친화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수정 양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치관은 바로 관입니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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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정해진 것을 따르려는 성향이 강하다. 한번 무엇인가 정해져 있으면 그것을 끝까지 쫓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중요하게 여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관이 세 개나 겹쳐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계수라는 건 무엇인가 정해진 것을 따라야 되는데 이 정해진 것이 세 개가 있다고 그러면 이 선택이 잘 안 되는 게 계수라는 성향의 특징입니다. 안정된 것을 좋아하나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보는 게 이 사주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 사주를 그렇게만 보아야 할 것인가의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 어, 언니가 어, 소녀시대를 탈퇴하면서 에스엠을 나갔죠. 그랬을 때 만약에 이 사주를 그냥 관이 세 개 있다라고 얘기한다면 충분히 옮길 수가 있습니다. 왜? 정해진 것이 많기 때문에. 또한 fx라는 그룹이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계속 앨범을 내거나 계속 활동을 하지 못했죠. 그랬을 때도 충분히 옮기거나 변화할 수 있는 사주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다른 어떤 부분이 있길래 그게 아니고 꾸준히 갔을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럴 수 있는 것은 여기가 바로 똑같이 관으로 채워졌을 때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시까지도 관이었을 때 이 사주는 종관격이라는 사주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 종, 쫓는다. 관, 정해진 것을, 정해진 것을 따르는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시에 따라서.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사주가 힘이 하나도 없어요. 수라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여덟 자 중에 일단 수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시에 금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이 사주는 종관격이 될 수가 있고 십이 시진 중에 여섯 개 반은 종, 관, 격이 된다면 관을 끝까지 쫓는 사주, 그로 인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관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내가 한 가지를 끝까지 쫓느냐, 여러 가지에서 고민하느냐, 이것이 갈리는 사주입니다. 물론 종관격이 됐다고 해서 고민이 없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어찌됐건 한 가지를 끝까지 따를 수 있는 사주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의 재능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 화개, 여기 화개, 여기 화개예요. 화개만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정말 다양한 재능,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너무 다양한 것을 할 수 있는 사람, 많은 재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결정짓지 못한다 라고 봅니다. 그러니 이게 종관이 됐을 때만 내가 정해진 것에서 빛을 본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 좀 하다가 말고 이것 좀 하다가 말고가 아니라 끝을 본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종관격이 됐을 때만이기 때문에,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종관이라고 했을 때는 그로 인해서 끝까지 내 길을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운세를 봐야 되는데 이 운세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이십오 세부터의 십 년 운은 신미대운이라는 운이에요. 종관이라고 하면 토라는 기운이 아주 중요한 운이 됩니다. 왜 여기 이렇게 줄줄이 세 개의 토가 있고 여기까지 토이거나 토에 준하는 기운이 들어왔을 때 종관이 되니까, 그랬을 때는 여기에 토가 들어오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다시 얘기하자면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가 아주 좋은 운에 있다. 정해진 것을 따른다면 끝까지 성공할 수 있는 사주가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또는 정해진 것을 쫓는 기운이 된다라고도 보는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십오 세부터의 운도 인성이 좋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종관격일 때는 인성의 운도, 나를 도와주는 운도 좋은 운이라서 십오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의 운도 좋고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의 운도 좋은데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의 운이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을 끝까지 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성공할 수 있다는 개념이 될 테니까. 자, 그러면 올해의 운인데 경자년이에요. 수운이 들어옵니다. 자, 이 사주의 수운은 내 힘이에요. 내 의지. 자, 그런데 어, 종관이라고 하면 이 수운은 좋은 운은 아닙니다. 왜? 종, 내가 힘이 없어서 관이라는 것을 쫓아야 되는데 내가 힘이 생겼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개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어, 종관으로 보면 그렇게 좋은 운때는 아니에요. 되려 내년이 신축이라고 해서 토운이 들어오거든요.
이 토운이 충미충이라고 해서 이거 나쁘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 종관이라고 하면 나쁜 운이 아니에요. 다시 얘기하면 토가 중요한 사주에 토가 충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이 토가 나쁜 운이 아니거든요. 그랬을 때는 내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변화이다. 내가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변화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사주는 올해 어떤 선택을 좀 쉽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내년에 큰 변화가 있을 때 내가 정말 원하는 변화를 얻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올해 무엇인가를 성급히 결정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내년에 내가 원하는 것을 결정한다면 더 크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필 올해가 계약의 끝이고 그러면 이제 다른 기획사를 찾던 재계약을 하던 이것이 올해 안에 이루어질 확률이 높겠죠. 근데 사주 운 쪽으로만 보자면 올해 어떤 선택을 했을 때 내년에 다시 큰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올해를 좀 깊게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상황을 본 다음에 내년쯤에 아예 큰 변화를 가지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나아간다면 더 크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운입니다. 한마디로 올해와 내년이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수정 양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 자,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그렇게 살아왔다고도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때까지 산 것이 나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계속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내가 원하는 성공을, 내가 원하는 행복을 가질 수 있는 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쭉 갈 수 있는 것을 많이 고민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그리고 내년에 그 일을 행하시면, 나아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더 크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이 사주의 성향상 시에 따라서 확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때까지 살아온 것에 비춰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 내가 살아온 것에 비추어 봤을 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깊게 고민하시고 좀 빨리 무엇인가를 선택하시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어, 선택하신다면 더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